일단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시면 세 벌의 갑옷을 내가 준비해서 입고 들어갔지만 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 세 가지 요소가 선생님들에게 checking이 되는 거예요. 원튼 원치 않든. 머리, 여러분들의 공부할 수 있는 역량, 아까 얘기했던 논리적 사고 과정이 집중되겠죠. 그 다음에 성정, 정의적 특성이 뭐냐면 성정을 의미해요. 들어와서 얘기하는데 얼굴이 빨개지면서 질문 하나 했더니 밑을 보고 있고 울고 있고, 실제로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연습 안 하고 갔기 때문에. 선생님들 세 분이서 압박을 해대니까 갑자기 눈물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교수님들이 공격을 하니까 이걸 방어해야 된다는 생각에 흥분해서 막 토론 나갔듯이 막 흥분 도가니로 빠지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성정 컨트롤 안 되는 거. 수험생 자세는 어때야 돼요? 겸손하고 침착하고 그 다음에 공손해야 돼요. 면접 잘하고 리트 좋고 하는데 이유 없이 떨어지는 분들이 있죠. 주변에서 꼭 있어요. 항상 있어요. 여기서 걸리거나 여기서 걸리고. 그리고 여기서도 독단적 사고 하시는 분들. 독단적 사고는 정말 위험하게 checking되는 위험 요소예요. 왜냐하면 법조인은 자기 가치관 기준으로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고 법을 토대로 사실관계를 전맥시켜서 객관적 법리로 논증해야 되는 거거든요. 논쟁을 하더라도. 제가 면접 수업에서도 그렇게 극단적인 답변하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해도 저는 제가 맞다라고 생각해요. 제 가치관이 원래 그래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절대로 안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간과하는 거 뭐냐면 신체적 특성. 이게 뭐냐면 다리 한쪽이 계속 떨려요. 손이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긴장하니까 그렇게 되거든요. 그건 너무나 당연할 수도 있지만 제어해야 돼요. 제어해야 돼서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건데 어떻게 앉아야 되고 손을 어떻게 해야 되고 알려드릴 건데 계속 그대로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몸에 배야 그냥 가면 전자동으로 실현되도록 이렇게 해야 돼요.